삼십 번이죠. 이제 십칠 쪽에 삼십 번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개념 자체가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연속 얘기했었죠. 저번 시간에 연속 얘기했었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다. 그런데 A, B 값 구해봐라. 연속이라는 얘기는요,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미 영에서의 함수값이 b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 식에서 어차피 영에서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겼죠. 분모가 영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영에서만 극한값만 b가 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함수값이 b니까 영이 아닐 때에 영에서의 극한값만 b가 된다면 지금 이 함수는 영에서 문제가 생겼죠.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에서 불연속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불연속의 함수를 연속으로 만들어 주려면 바로 극한값만 b가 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극한을 계산해 보세요. 우리가 미적분원에서 배운 연속과 통합된 문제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 제가 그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하면요. limit x가 영이 아닐 때 누구 계산해 봐라. 영이 아닐 때니까 영에 가까이 갔을 때겠죠. 누구를? x제곱에 이의 x제곱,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a라고 하는 것을 계산해 보세요. 이런 뜻입니다. 이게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값이 얼마? 바로 b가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일단은 상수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분모가 뭐가 됩니까? 영에 가까이 가죠. 그럼 분자도 영에 가까이 가야죠. 반드시 수렴하려면 limit x가 영에 가까이 가려면요. 누구도 이엑스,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도 얼마에 가까이? 영에 가까이 간다. 뭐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극한의 성질에서 분모가 영이면 분모가 영에 가까이 가면 분자도 영에 가까이 간다. 이 개념 마찬가지 미적분 원에서 여러분들 배운 내용이에요. 그러면 아, 영을 대입, 대입했더니 a가 나오고요. 일, 일, a 영이니까 a는 뭐가 나옵니까? 바로 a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여러분들 일단 처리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a라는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자, 결국은 a는 마이너스 이까지 여러분들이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뭐가 나온 거예요? 이거 극한에 대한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느냐? 이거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물론 막 전개해도 되는데, 자 보세요. 분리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에 이엑스 제곱을 한번 곱해볼게요. 조금 계산을 좀 빨리 해볼게요. 그러면 이것은 limit x가 영에 가까이 갔을 때에 x제곱에다가 이의 이엑스 분의 곱하면 이의 사엑스가 되고 곱하면 플러스 뭐가 돼요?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이엑스가 되죠. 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여러분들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죠. 바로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이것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이 있고요. 곱하기 이의 이엑스가 있어요. 이거분의 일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그리고 limit x가 영에 가까이 간다. 이렇게 여러분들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문제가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여러분들 혹시 모양이 얘가 이엑스면 분모도 이엑스가 있으면 되는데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얘가 이렇게 쓸게요. 사 엑스 제곱을 쓰고 여기다가 사를 쓸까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은 또 뭐가 될까요? 이엑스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드디어 모양 맞추기가 됐습니다. 배웠죠? 이의 x분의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이라고 배웠어요. 제곱해도 일이죠. 결국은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영을 대입하면 x에다 영 대입하면 결국 이거는 일이니까 전체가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이 극한 값이지만 우리가 뭐 구하랬어요? 바로 함수값은 어차피 극한값과 동일함으로 우리가 사라는 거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a는 뭐가 나왔어요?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고 b 값은 사라는 거 여러분들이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십 번 문제 서술형 문제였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충분히 미적분 원에서 배운 개념 가지고 풀어낼 수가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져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문제. 여러분들 그렇죠? 음. 자, 삼십일 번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은 자, 지금 이게 만약에 앞에 문제가 나왔다면 제가 빨리 풀어드리겠는데 지금은 서술형 문제이기 때문에 정확한 과정을 제가 써드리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써드릴게요. 서술형이니까. 자, 돌아가 볼게요. 조금은.